1월 12일 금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보합권에서 혼조세로 마감했다. 다우존스는 15.29포인트 상승한 37,711.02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3.21포인트 하락한 4,780.24, 나스닥은 0.54포인트 상승한 14,970.19포인트로 마감했다. 예상을 상회하는 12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microsoft는 장중 390달러를 돌파하며 apple을 제치고 시가총액 1위에 올랐었다. 빅테크주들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apple은 소폭 하락하며 장중 시가총액 1위를 내주고 tesla가 3% 가까이 하락했다. nvidia가 4일 연속 최고가 행진을 기록 중인 가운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소폭 상승에 그쳤는데 AMD는 하락세를 보이는 등 종목별 혼조세를 보였다. rent-a-car 업체 hertz가 보유 중인 전기차 2만 대를 매각한다는 소식에 tesla를 비롯한 전기차 업체는 일제히 하락했는데 tesla는 미국 공장 직원의 임금 인상도 겹치며 2개월 만에 230달러 아래로 떨어졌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3.975%로 하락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249%로 급락했다. 원달러 환율은 1,317원으로 소폭 하락했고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iran이 오만만 인근에서 미국 유조선을 나포했다는 소식에 배럴당 72.02달러로 상승했다. 제도권으로 진출한 bitcoin은 장중 49,000달러에 육박했다가 46,000달러대 초반으로 하락했고 ethereum은 2,600달러 초반대로 상승했다. 전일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1.71포인트 하락한 2,540.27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7.07포인트 상승한 882.53포인트로 마감했다. 삼성전자는 블록딜의 흥행에도 불구하고 어닝쇼크 영향으로 LG전자와 함께 약세를 보였고 삼성물산, 에코프로머티 등이 하락한 반면 하이닉스와 LG에너지솔루션이 상승세로 마감하고 kakao가 3% 가까이 상승하며 8개월 만에 6만원대를 회복했다. 코스닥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4%대로 급등하고 카카오게임즈도 3%대로 상승, 초전도체 테마주인 신성 델타테크가 10% 넘게 폭등한 반면 L&F, 알테오젠, LS머트리얼즈 등이 하락세를 보였다. 방산주는 종목별 혼조세를 보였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이틀 연속 대량 매수세를 보이며 4% 넘게 급등하면서 6개월 만에 14만원대를 돌파했다.
엔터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하이브, JYP 등이 4분기 실적을 바탕으로 상승했고 YG는 저조한 실적 예상에도 불구하고 연저점을 찍고 반등세를 보였고 슈그엔터는 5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나갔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새해 화두로 6세대 통신기술을 내세우자 6G 관련주가 일제히 급등하면서 옵티코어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센서뷰, 에이스테크 등이 큰 폭으로 상승했고 미국 증권위원회의 bitcoin ETF 승인 소식에 bitcoin 관련주인 한화투자증권, 우리기술투자, 위지트 등이 상한가로 마감했다.
Makes you wonder.